아, 오늘 저녁에도 애들 쇼츠 하나 찍어야지. 오늘은 뭐 시키지?
그 제, 그거 시켜요. 그 거꾸로.
청개구리 절대음감? 이거 좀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웃기던데.
우선은 걔네들 걸로 먼저 찍고 이제 다른 학년이랑 다른 반 애들도 하나씩 시켜봐야지. <laughs> 재밌겠군. 하나의 그 아이템을 정해서 뽑아가지고 제일 짧은 시간에 성공한 학생 선물 줘야겠다. 치킨 기프티콘.
진짜 그 슈슈슈 슈퍼노바 세 시켜요.
<laughs>
언니. 그거 너무 웃기던데.
아니면 배민 삼만 원?
되게 좋, 좋은데.
그렇지, 나쁘지 않지. 배민 안 쓰는 학생 없잖아. 여기서부터 봅시다. 요거 앞에는 녹화 떠져 있어서 시연 이거 녹화 앞부분은 보내드릴게요. 우리가 내분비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생각보다 단골 출제 중에 하나가 요 친구야, 이자. 이자하고 갑상샘 제일 많이 나오는데 이자는 무조건 나옵니다. 이거는 수능에서도 출제율이 제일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에서도 이 이자와 연관된 문제가 한 두세, 두세 문제 정도는 나올 거예요. 최소 못해도 두 문제 정도는 나오거든요. 그냥 이자에서 어떤 호르몬이 나오는지 물어보는 문항의 뉘앙스의 문제 하나랑 아니면 이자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을 통해서 항상성 조절하는 문제 하나, 요렇게 해서 크게 두 가지 정도 우리가 문제가 나오는데 이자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 세포로 우리가 존재하는데 나눠지게 되는데 이자에서 우리가 호르몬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럼 이자에 있는 이 각각의 세포를 우리가 뭐 해야 돼? 자극을 해야 돼. 자극이 있어야지만 해당하는 내분비샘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이때 이 이자를 자극하는 방법은 뭘 통해서? 교감신경을 통해서 자극하게 되는데 베타세포에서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밥 먹고 난 후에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 밥 먹고 나면 얘들아 뛰어다니고 싶어? 가만히 누워서 낮잠 자고 싶어? 낮잠 자고 싶지. 뛰어다니고 싶지 않잖아. 자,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 교감신경이 완화됩니다. 무슨 말이야? 자고 싶다고. 자고 싶으면 저희가 부교감신경이 저희가 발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완화되고 부교감신경에 의해서 이자 베타세포에서 뭐가 나와? 인슐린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일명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혈당 스파이크 맞아가지고 인슐린이 폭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뭐 하고 싶다? 자고 싶다. 자, 그래서 이러한 인슐린은 우리가 간이라는 표적기관에 분비되어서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합성하게 됩니다. 당을 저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화시켜서 포도당 만들어놨는데 이거 오줌으로 빼기 아깝잖아. 그러니까 체내에 글리코젠의 형태로 저장했다가 뭐 하려고 나중에 쓰려고 우리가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요거 물어볼 수 있어요. 포도당이 글리코젠이 되는 거. 포도당은 저희가 저분자고요. 글리코젠은 고분자. 얘는 단당류, 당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는 여러 개의 당으로 이루어진 다당류입니다. 얘가 분자량이 훨씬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동화작용이라고 불러요. 여기까지 같이 이 단원하고 나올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표적기관이 뭐야? 세포야. 그러면 혈액 안에 돌아다니고 있는 포도당을 내가 세포 안으로 다 넣었어. 그럼 혈액 안에는 포도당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혈액 안에 있는 포도당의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은 내가 뭐 하기 위해서 이미 높아진 혈당이 낮추기 위해서 나오는 호르몬이 뭐다? 인슐린. 자, 그래서 체내에서 이러한 인슐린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 나오는 우리가 질병을 우리가 뭐라 한다? 제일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고, 자, 알파세포에서는 우리가 글루카곤이 나오는데 밥 먹기 전입니다. 자, 뭐해? 겁나 예민하지. <laughs> 너무 배고파. 너무 공복이야. 다이어트 중이야. 뭐해? 막 너무 예민합니다. 자, 예민할 때는 우리가 무슨 신경? 교감신경이 강화되어 가지고 식전에 저장돼 있는 글리코젠을 전부 다 포도당으로 분해시켜서 혈액 속의 혈당의 수치를 뭐한다? 올리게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장 밀접하게 연관돼 있고 너네한테 쉽게 접근하기 쉬우니까 그래서 출제율이 가장 높다라고 보면 되고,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호르몬 인슐린이 계속 나오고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글루카곤이 계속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우리가 나왔다가 더 이상 이제 분비되지 않게 하려면 얘네한테 뭐 해야 돼? 억제 신호를 보내야 되겠죠. 너 그만 나와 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우리가 뭐라 하냐? 음성 피드백이라 그래. 그래서 모든 호르몬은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데까지, 내가 원하는 구간까지 도달했어. 호르몬이 나와서. 그럼 이제 스테이블하게 계속 유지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계속 올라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도달하게 되면, 조건에 도달하게 되면 이 조건에 맞춰서 이제 더 이상 분비가 되게 안 되게? 더 이상 분비가 되지 않게. 뭐 하냐? 각각의 내분비샘에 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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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 신호를 보내는 거야. 나 더 이상 필요하다고 필요하지 않다고? 필요하지 않다고. 이걸 우리가 뭐라 한다? 음성 피드백. 그래서 음성 피드백에서 대표적인 게 간내 시상하부에서 갑상샘 자극 유도 호르몬을 방출하는 티알에이치가 나오고요. 뇌하수체 전엽에서 갑상샘 자극하는 티에스에이치. 그러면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나와서 물질 대사가 촉진되면서 세포 흡수가 많아져서 체온이 뭐하게 돼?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정상 범주의 체온에 뭐하게 되면? 도달하게 되면 자, 이게 도달하게 되면 더 이상 체온이 올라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갑상샘, 티록신 그만 보내. 뇌하수체 티에스에이치 그만 보내. 간내 시상하부는 티알에이치 그만 내보내해서 무슨 신호를 보낸다? 억제 신호를 보낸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길항작용 있어. 한 가지 기관에 서로 반대로 작용하는 걸 우리가 무슨 작용이라 하는데? 길항작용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길항작용은 누구랑 누구? 인슐린과 글루카곤 있고요. 요거는 시험에 안 나올 확률이 조금 높은데 그래도 저희가 하나만 더 쓸게요. 칼시토닌하고 파라토르몬입니다. 칼시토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고요. 파라토르몬은 부갑상샘에서 우리가 분비되는 호르몬인데 왜 안 했냐? 잘 안 나오거든요. <laughs> 잘 나오지 않아서 길항작용의 대표적인 예시긴 한데 이렇게 자주 나오진 않아서 혹시 모르니까 학교 선생님이 할 수도 있어서 우선은 여기까지 언급하고 갈게요. 하온이는 저번 시간에 적었기 때문에 안 적힌 내용 있으면 적어주시고요. 시연이는 우선 적긴 적어봐. 우선 녹, 영상 보고 한 번 더 하면 되니까.
내가 다 먹는다. 아니, 저희.
You light up my life like the morning sun.
아니, 렌즈를 바꿔야 되는
왜?
너무 뻑뻑해.
나도 방금 너무 행복해서 그냥 뺐어.
아니, 뭐 참이는 뭐 없어?
참이나? 아니, 참이는 그 뭐지?
응.
일본 여행 전에 가자고 했던 거 내가 말했지.
응.
그 이후로 그 뭐지? 그젠가? 날짜까지 정해가지고 팔월 육 일부터 일주일간이었나? 날짜 다 정해와가지고 자기가 계획이랑 다 짤 테니까 가자.
미친 거 아니야? 뭐래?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나랑 계속 전화하자 하고 전화 그냥 무작정 전화 걸고 어제도 계속 전화하자 했는데 그냥 씹었고.
아니, 근데 전화번호 어떻게 안다?
그리고 내 전화번호 뭐지? 오늘 또 그 메모지 쪽지 막 줬거든?
응.
근데 오늘도
전화번호 외우고 있는 거 아니냐?
맞아, 외워놨어.
진짜로?
어, 내 전화번호 적는 거야. 그러더니 여기에 전화 걸게 막 이러던데?
미친 거 아니야?
하나도 안 보여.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야, 스토커 같아.
그래서 애들 싹 다 소름 돋아가지고 전화번호 아는 건 그렇다 치는데 어떻게 외웠냐고 막 그래서 그랬더니 찬미가 내 전화번호 쉽다면서 그러면서 아 근데 나는 그러면 핸드폰 잃어버려도 가온이한텐 전화할 수 있겠다 막 이러던데.
개또라이잖아, 진짜.
난 그런 이런 사람 처음 봐.
미친놈. 야, 스토커 같아, 레알.
그러니까.
아, 진짜 뭔 일 생기는 거 아니냐?
그니까.
미친놈이. 근데 너 그렇게 계속 해도 안, 그냥 말 안 들어?
응. 아, 걔가 오늘 뭐 옷을 좀 다르게 입고 와서 나한테 가온아 어때? 하길래 내가 개찌따 같아 이랬는데 걔 좋아하던데?
미친 거, 미친 거 같아.
오호호. 살짝 내릴게요.
안 되겠다. 내일 가방 빨아야겠다. 가방 빨아야 되니까 가방 사야지. 아니, 내가 원래 학원 가방으로 명품 가방 들고 다니니까 내가 너무 가방을 난 좀 막 쓰거든, 가방을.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이거 뭐야? 이러고 처음에 나한테 에코백 들고 다닌 줄 알았대. 내가 이건 캉고랬는데 내가 원래 버버리 그리고 캔버스백 들고 다녔는데 에코백인 줄 알았는데 근데 너 지금 버버리를 이따구로 들고 다니는 거야? 나한테 이러더라고. 청, 청가 나일론 가방을 사야겠어. 귀여운 거를.
백팩 같은 거 사세요? 아니면
그니까.
되게 요즘 많이 나와가지고.
그니까 백팩 같은 거 사야겠어. 이제 늙어가지고 어깨에다 매니까 그리고 애 때문에 정신이 없으니까 막 흘러내려. 등짝에다 매달아 놔야지. <laughs> 조그만 걸로 하나 사야겠어. 요즘 뭐가 유행이려나? 아, 또 치니까 또 프라다 백팩이 나오네. <laughs>
그럼 나일론이에요.
어, 나일론인데 프라다야. 이백십이만 구천 원. 안 돼, 안 돼, 안 돼. 돈 없어. 아껴야 돼, 여행 가려면. 여름 휴가 가려면 아껴야지.
저렇게.
어, 요거 사야겠다. 아, 이거 회전이 안 돼서. 아, 무난한 것 같은데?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몇 개 눌러놓을 테니까 나가기 전에 하나 골라주고 가. 내가 봤을 때 저렴한 거 사면 오래 들고 버릴 것 같아. 버려질 것 같아. <laughs> 아니면 진짜 학원 올 때만 계속 들고 다녀. 아, 이거는 할머니 가방 같은데? 아니야.
선생님, 저 오십 분에 가야 돼요.
응? 오케이. 자, 우선 뒤에 먼저 하고 하자. 체온 조절 과정. 이게 여기가 제일 어려워. 학생들이 여기를 제일 어려워합니다. 우리가 요거를 볼 때 자극이 들어올 때 고온 자극이냐 저온 자극이냐 요 차이가 있는데 간내 시상 하부에 고온 자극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체온을 뭐 해야 된다? 낮춰야 된다는 거야. 몸이 뜨겁다라는 거야. 간내 시상 하부에 어떠한 자극이 인지됐다라고 하는 거는 현재 몸의 상태가 요 상태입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저온 자극이 들어왔다. 저온 자극이 이게 요러한 자극들이 전부 다 어디에 들어간다? 자극을 인지하는 거. 요 자극들이 전부 다 어디로 가냐? 요 간내 시상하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간내 시상하부는 어, 체온이 낮구나, 어, 체온이 높구나로 뭐 하게 되냐? 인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화살표로 하면 체온을 낮춰야 된다고 학생들이 생각하더라고. 요 상태로 얘네들이 뭐 한다고? 인지한다고요. 뇌에서. 이해됐어요? 그럼 봐봐. 체온이 낮으면 체온을 뭐 해야 돼? 체온 낮아. 뭐 해야 돼? 어, 체온 올려야 돼. 그럼 그 결과 체온을 상승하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상승시켜야 된다고. 그러면 체온이 높게 되면 체온을 뭐 해야 돼? 낮춰야 돼요. 그러면 체온을 상승하기 위해서는 체내에서 열 발생을 시켜야 되겠죠. 맞나요? 그리고 열 발산은 줄여야 됩니다. 발산이라는 게 방출된다는 거야. 몸 밖으로 열이 빠져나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방출하는 양을 줄여야 되고, 반대로 체온을 우리가 낮추기 위해서는 체내에서 열이 계속 발생해버리면 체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발생량을 줄이고 열 발산량은 뭐 해야 된다? 높여야 된다 라고 우리가 머릿속에 이걸 먼저 생각해야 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 우리가 검정색으로 지금 써 있는 게 저온 자극이 들어왔을 때예요. 그럼 몸에 저온 자극이 들어왔으면 어, 체온이 정상 범주보다 뭐하다? 낮다라고 인지한 거야. 그러면 체온을 높여야 될 거 아니야. 체온을 높이려면 뭐 해야 돼? 손바닥 뒤지게 비비면 우리가 뭐 해요? 뜨거워집니다. 근육이 떨리기 시작하면요, 우리가 체온이 뭐하냐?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온 자극이 들어오게 되면 교감신경이 강화해집니다. 자, 교감신경, 우리가 더우면 뭐해? 늘어져요, 사람이. 하지만 추우면 사람이 늘어져, 안 늘어져? 안 늘어져요. 사람이 긴장을 하게 돼 있단 말이야, 추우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강화되면서 모세혈관이 수축해서 우리가 말단분, 우리가 손끝이나 발끝에 지나가는 혈액량이 줄어들어요. 왜? 우리가 혈액이 피부와 가깝게 있으면 이 혈액에 있는 열이 밖으로 빠져버리게 돼요. 그래서 밖으로 빠지는 열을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말단부에 지나가는 혈액량을 우리가 줄이게 됩니다. 근육을 떨려서 손바닥 비비는 원리와 똑같이 열을 발생시키고요. 입모근을 수축시켜서 추우면 털이 뭐예요? 곤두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호르몬은 어떻게 나오냐? 간내 시상하부에서 티알에이치, 뇌하수체에서 티에스에이치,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나와서 물질대사가 촉진되면서 세포호흡이 발생하면서 열 발생량이 뭐였나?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모든 이러한 기작에 의해서 정상 범주에 도달하게 되면 정상 범주에 도달하게 되면 전부 다 이제 무슨 신호 보내? 억제 신호를 보내서 호르몬을 조절하고요. 교감신경은 더 이상 여기에 신경 전달 물질을 보내 안 보내? 보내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더워. 찜질방 갔어요. 땀 삐질삐질 나. 그러면 우리가 굳이 티록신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억제, 억제, 억제입니다. 절대 나오면 안 되겠죠. 이미 체온이 찜질로 인해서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체온을 뭐 해야 돼? 낮춰야 됩니다. 모세혈관을 확장시켜가지고 혈액량을 증가해서 발산을 증가시키고요. 근육 떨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발생하는 열을 전부 다 뭐 해야 돼? 줄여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땀 배출. 땀이 식으면 뭐해져? 시원해집니다. 땀이 증발하면서 체온에 있는 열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시원해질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혈당 조절 앞에서 이미 했어요. 간내 시상하부에서 각각 인지를 하고 우리가 이자 베타세포에서 우리가 인슐린 나와서 혈당을 낮추고, 자, 간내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 전엽의 에이씨티에이치 부신 겉질에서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나옵니다. 요거는요, 학교 시험이 어려운 경우만 요 기작이 나와요. 학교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면요, 요 기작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나 지방을 저희가 에너지로 일시적으로 저장해요. 전환하게 되는데 이거 언제 일어나냐? 공복 운동 하실 때. 그러니까 다이어트 하려면 뭐 태우라 그래? 지방 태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복 운동하면 지방이 에너지로 바뀌는데, 근데 우리 근육이 잃어버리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운동하고 나서 항상 뭐 마시라 그래? 단백질 쉐이크, 닭가슴살 먹으라고 합니다. 왜? 빠져버린 단백질을 다시 뭐 하기 위해서? 보충시키기 위해서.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부신 속질에서 에피네프린 나오면 혈당이 뭐 한다? 올라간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혈당 낮을 때보다 혈당이 높을 때가 훨씬 더, 요 기작이 훨씬 더 출제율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오늘 수업 내용 마지막. 자, 혈장 삼투를 우리가 조절하게 됩니다. 뭐 하냐? 얘들아, 우리 짠 거 많이 먹, 먹었어. 자, 라면 부셨어. 소스 다 넣어가지고 너무 짜요. 자, 짜면 뭐 해야 돼, 얘들아?
물 마셔야 되겠죠. 짜니까 물을 마셔서 농도를 뭐 해줘야 돼? 맞추게 됩니다. 우리 몸 안에서도요, 물의 이동으로 우리가 농도를 맞추게 돼요. 그걸 저희가 혈장 삼투라고 합니다. 피 먹으면요, 살짝 짭조름합니다. 우리 피도 약간 염분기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간내 시상하부에서 혈장 삼투가 높다라고 하는 거는 체내에 물이 많아 적어? 적다는 거예요. 그러면 혈액량이 적다는 뜻이 되고, 그러면 뇌하수체 후엽에서 에이디에이치야 에이디에이치디 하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에이디에이치 이거 무슨 호르몬이냐? 항이뇨 호르몬입니다. 항이뇨 호르몬을 우리가 분비시켜 가지고 우리가 콩팥에서 항이뇨 호르몬이 오줌으로 빠질 물을 다시 어디로? 혈액 안에 재흡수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봐봐, 오줌에 있던 물이 혈액으로 빠지니까 오줌의 양은 뭐 하겠어 얘들아? 줄어들겠지. 그러면 오줌은 물이 빠지니까 오줌의 농도는 진해져요, 연해져요? 진해져요. 그러니까 여름에 쉬 싸면 쉬 색깔이 더 진한 겁니다. 왜? 땀 흘려가지고 저희가 체내에 있는 우리가 수분량이 적기 때문에 오줌으로. 그러니까 생각보다 여름에 화장실 많이 가, 안 가? 안 가요. 물 더 많이 마시지만 겨울에는 우리가 화장실 많이 가는 이유가 겨울에 땀 흘릴 일이 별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줌 양은 감소하고 오줌 삼투가 증가합니다. 혈액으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혈액량이 증가하고 혈장 삼투가 감소하는데, 호르몬 보실 때요, 항상 문제에서 문제 안에서 원인과 결과를 찾아주셔야 됩니다. 보기 안에서 찾지 말고요. 호르몬의 항상성은 원인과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원인값이 무엇인지 결과값이 무엇으로 나와야 되는지 어디 안에서 확인하라고? 문항 안에서, 문제 선지 안에서 먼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보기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자, 오늘 수업 여기.